아, 날씨 좋은데요 오늘.
그게요?
아, 춘천까지 한번 샥 갔다 오면 좋겠네. 어, 이게 공기압 센서를 떼니까 차가 훨씬 가벼워졌네.
<laughs>
추를 달아주셨는데 공기압 센서 단체로 그럼 다시 재야 될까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가운데 센터에 있어가지고.
유튜브를 지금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계신 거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소리 한번 뜯어보려고.
시동모터를 교환하셨는데 이렇게 봐서는 모르겠어요. 그럼 요번에 저기 교체하신 게 시동모터 그리고
제네레다, 디스크 전체 다.
클러치 그 배, 배스킷은 안 가셨죠?
그 디스크 그 플레이트 있잖아요.
네네.
거기 기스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미 이거 뜯어가지고 오일에다 불려놨었잖아요, 새 거를.
네.
먼저 불려놓지 않았으면 안 갈았을 거예요. 어, 그래도 그냥 에이 갈자. 뭐 디스크 하나 산 것도 없고 그냥 새거 색깔 그대로예요.
네. 관리를 잘 하셔갖고 그러면 디스크랑
제네레이터랑 세로마다 일 점 칠오짜리로 갈고, 그리고 안에 베어링 어, 이것저것 다 갈고.
네. 그럼 앞으로 뭐 셀 일은 또 없겠네요.
아, 예. 이 운행을 안 하면 고여있는 쪽으로 불어서 터지는 뭐 그런 용어가 있더라고요.
안 터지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그게 운행을 해갖고 돌면 안 터진대요.
네.
근데 저처럼 이렇게 안 타고서 한쪽으로 계속 고여있는 상태는 사진 찍어놓은 걸 제가 봤거든요.
아.
거기가 진짜 불었더라고요. 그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라면 안 먹고 넣어놓으면은 이제 불듯이 이제 그렇게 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 밑에 부분이 불었어요. 진짜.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아.
불어가지고.
네, 주기적으로 운, 운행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뺀 김에 갈을 수 있는 건 다 갈았는데요.
오.
아쉬운 건 벨트를 안 갈았다는 거. 앞뒤 기아랑.
그거는 한참 더 타셔도 되는데요.
<laughs> 아,
아니, 편집을 하면서 와, 내가 정말 이제, 이제는 어떤 이 경지에 올랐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영상을 지금 삼백 개를 넘게 만들었어요. 유튜브 한 것도 음악 채널까지 합하면은 거의 오 년이 넘으니까 어느 장면에서 빼고 이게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거를 생각 안 하고 바로바로 그냥 여기는 빨갛게 물들어요. 오히려 해가 잘 드는 데가 이렇게 빨갛게 되네요.
아, 그러네요. 아, 온도차가 많이 나는 데가 이게 단풍이 잘 드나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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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제가 바이크 탄 지가 사 년 차예요. 어.
이야, 이야.
아니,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라요? 요렇게 한 번 더 가면 이제 십 년 그냥 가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자, 저도 준비했습니다. 가시죠. 자,
<laughs>
왜 안 가, 차가? <laughs> 아니, 스로틀이 붙었나봐요. 안 가는데, 차가.
아, 이거 계산사고다. 아, 오늘은 윈드실도 없고 바람막이도 한 개짜리예요. 아, 이게 춥지. 저도 지금 살짝 후회하고 있습니다. 나는 뭐 입고 올걸. 트락션이 빠졌네?
아, 안 이어놓으신 거예요? 이거 소리가 왜 이래요?
에쿠스 거.
에쿠스가 소리가 이래요?
네.
아, 하이만 다셨구나. 아,
인터이거나 하나씩 나눴었는데 순정만도 못해요. 그 피한 것도 사보고 했는데 순정이 제일 낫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 신형에 달려 나오는 거 있죠? 로글에 달려 나오는 거.
네. 저는 지금 오만 이천칠백인데 그 육만 되면은 해야 된다는 그거를 지금 안 해도 되겠죠?
그 정도 컨디션인데 굳이 뭐 고장 나면 뜯어야죠.
그러니까 차가 너무 좋아요 지금. 부드럽고 잘 나가고.
네.
아, 근데 잘 나가는데 그 일일사를 쫓아가려니까 안 되더라고요.
아니, 아니에요. 앞에 쓰시면 틀려요.
아, 여긴 진짜 한 폭의 그림 같네. 단풍 떨어져 있고. 야, 여긴 제대로인데요. 빨갛게 됐.
그러게요.
감악산이 그냥 빨갛게 됐네.
어, 어.
아, 골드윙 좋아 보인다. 저희도 어떻게 쫓아가야죠, 빨리.
전 틀렸습니다. 멋있게
<laughs> 빨리 가야지. 와.
<laughs>
아이고, 이쁘다. 울긋불긋.
아우.
세대가 다 켜보니까 뭐 제 차 소리는 아예 안 들리네요. 요번에 내려갈 때 보니까 남해는 논이 굉장히 노랗더라고요. 완전 물감으로 이렇게 칠해놓은 것처럼
어.
진짜 노랗더라고요.
아, 쇼바가 이상한 건가? 왜 이러지 갑자기? 내가? 에어를 많이 먹나 내가? 많이 넣으시죠?
딱딱해서요?
예. 아, 그러네.
그냥 또 딱딱한 재미에 타시는 거죠 뭐. 저는 딱딱하게 타다가 요즘에 좀 풀러갖고 다시 물렁하게 해놨어요. 자꾸 속도를 내게 되더라고요, 딱딱해지니까.
아, 이제 됐네. 아, 아. 그래도 가면서 조절이 되니까 좋네요.
아, 최첨단이에요.
아. 이거 내려서 풀어야 되잖아.
그래도 되는 게 어디예요?
저 죄송한데 한번 봐주실래요?
어? 바람이 있는데요?
아, 사람 있어요?
네.
아, 뭐 왜 이러지?
왜요? 뭐가 문제인데요?
아니, 되게 딱딱한 것 같은데, 에어를 빼면, 빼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고.
근데 뒤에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느낌이 나는데요?
아, 그래요?
바람 많이 넣으신 거예요?
아니, 지금 넣었다가 뺐다, 넣었다 뺐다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되게 번쩍 올라와 있어요.
많이 빼니까 됐네요.
어...
아. <laughs>
아이고, 발판을 또 샥 긁었네. 아, 참. 요 근래 처음 긁은 거예요. 안 긁으려고 조심하고 다니는데 이게 타이어 바꾸니까 이제 뭐 겁없이 눕히네요. 이제 한동안 그냥 미끄러워갖고 아슬아슬 다녔는데, 아유, 여기만 와도 이렇게 좋네요. 아이고, 제가 요번에 책을 제외한 종이로 된 복사 악보를 싹 다 버렸거든요.
아,
거의 사과 박스 두 상자 정도 되는데, 이게 아이패드를 산 다음에 펴볼 일이 없는 거예요.
야,
그거를 <laughs> 찾을 일도 없고 집만 되고. 근데 아까우니까 그냥 갖고 다녔거든요. 아이, 혹시 모르니까. 근데 파일로도 다 갖고 있으니까, 아, 그걸 다 버리고 나니까 뭔가 좀 서운하다 그래야 되나, 뭐 좀 약간 그 허하더라고요.
그렇죠.
이사할 때마다 갖고 다녔는데.
시동 바꿔봐. 아, 내 거 괜찮아, 이거. <laughs>
아까 로드글라이드 지나갈 때 이 옷이 딱 기억났어요. <laughs> 한, 한 네 분 쫙 지나가시던데. 별일 없으시죠?
아, 좋다.
예.
아, 냄새도 좋고.